예술계에 빛나는 별이 영원히 지다. 대한민국 연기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신 영원한 배우 이순재 선생님을 기리는 시간입니다. 1934년 11월 16일 함경북도 회령의 푸른 하늘 아래 태어나신 이순재 선생님은 서울대학교 철학과를 졸업하시며 깊이 있는 학문적 토대를 다지셨고 1956년 그의 젊음과 열정이 녹아든 연극 지평선 너머를 통해 비로소 배우로서의 웅장한 첫 발걸음을 내디드셨습니다. 그 후 65년이 넘는 기나긴 세월 동안 선생님은 연극 무대의 깊이, 드라마의 감동, 영화의 웅장함을 모두 아우르며 수많은 명작 속에 불멸의 연기를 아로새기셨습니다. 이순재 선생님은 단순한 배우 그 이상의 존재였습니다. 1992년부터 1996년까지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을 역임하시며 사회에 헌신적으로 봉사하셨고 가천대학교 연기예술학과 석좌교수라는 중책을 맡아 열정적으로 후학을 양성하시는 데 혼신의 힘을 기울이셨습니다. 2018년에는 문화예술 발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대한민국 정부로부터 은관문화훈장을 수훈하셨으며 2024년에는 KBS 연기대상에서 영예의 대상을 수상하시며 여전히 빛나는 존재감을 온 세상에 떨치셨습니다. 선생님의 대표작들을 하나하나 열거하는 것은 마치 밤하늘의 별을 세는 것처럼 어려운 일입니다. 1990년대 대한민국 안방극장을 눈물과 웃음으로 가득 채우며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던 드라마 사랑이 뭐길래에서 이순재 선생님은 완고하면서도 자애로운 가부장적인 아버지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하시며 시청자들의 뇌리에 깊숙이 각인되었고 마침내 국민 아버지라는 영예로운 칭호를 얻으셨습니다. 드라마 허준에서는 인간미 넘치는 유이태 역을 맡아 무려 64.8%라는 경이적인 시청률을 기록하며 대한민국 드라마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했고 야인시대에서는 묵직한 카리스마를 지닌 원로 역할로 출연, 극의 무게감을 더하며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내셨습니다. 젊은 세대들에게는 시트콤 거침없이 하이킥에 야동순재라는 파격적인 캐릭터로 더욱 친숙하게 다가가셨습니다. 이 작품을 통해 이순재 선생님은 기성세대의 권위를 벗어 던지고 젊은 세대와 소통하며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진정한 국민 배우로 거듭나셨습니다. 드라마 보통 사람들, 엄마가 뿔났다 등에서도 깊이 있는 연기 내공을 유감없이 발휘하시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과 진한 여운을 선사하셨습니다. 스크린에서도 이순재 선생님의 활약은 눈부셨습니다. 영화 세종대왕에서는 용맹한 김종서 장군 역을 맡아 카리스마 넘치는 연기를 선보이셨습니다. 특히 여든이 훌쩍 넘은 고령에도 불구하고 연극 리어왕에 과감하게 도전하신 것은 쇠퇴해가는 육신에도 불구하고 꺼지지 않는 연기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온 세상에 증명해 보이신 감동적인 사건이었습니다. 3시간이 넘는 긴 공연 시간 동안 셰익스피어의 원작을 고스란히 살려낸 깊이 있는 연기를 펼치시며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하셨습니다. 이순재 선생님은 끊임없이 배우로서의 새로운 도전을 추구하셨습니다.
햄릿을 연기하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을 조심스럽게 내비치시면서도 끊임없이 새로운 캐릭터를 탐구하고 연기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불태우셨습니다. 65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한결같이 연기자로 활동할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성실함이라고 겸손하게 말씀하시며 공연 기간에는 언제나 가장 먼저 공연장에 도착하여 완벽하게 분장을 마치셨다고 합니다. 이러한 철저한 자기관리와 연기에 대한 뜨거운 열정이 이순재 선생님을 대한민국 최고의 배우로 만들었습니다. 선생님은 스크린과 브라운관을 넘어 사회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셨습니다. 국회의원 시절에는 지역사회의 발전과 시민들의 복리 증진을 위해 헌신적으로 봉사하셨으며 특히 면목천 복개 공약의 실현을 위해 혼신의 힘을 쏟으셨습니다. 가천대학교 석좌교수로서 강단에 서실 때에는 후배 양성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쏟아부으시며 당신의 연기 인생에서 얻은 값진 경험과 지혜를 아낌없이 나누어 주셨습니다. 존경하는 이순재 선생님은 단순한 연기자를 넘어 대한민국 연기계의 거목이셨습니다. 선생님의 혼이 담긴 연기는 단순한 연기가 아닌 인간의 삶 속에서 겪는 희로애락을 진솔하게 담아낸 한편의 아름다운 예술이었으며 선생님의 파란만장했던 삶은 끊임없는 도전과 숭고한 헌신의 역사 그 자체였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연기의 깊이와 인생의 참된 가치를 몸소 가르쳐 주셨습니다. 2025년 11월 25일 이순재 선생님께서는 우리 곁을 영원히 떠나셨지만 선생님의 불멸의 연기는 영원히 우리들의 가슴속에 살아 숨쉴 것입니다. 선생님께서 우리에게 남기신 수많은 명작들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우리에게 진한 감동과 삶의 즐거움을 선사할 것이며 선생님의 숭고한 삶은 영원히 우리 모두에게 귀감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이순재 선생님, 부디 영면하십시오. 선생님의 뜨거웠던 열정과 숭고한 헌신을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